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가지 분수를 알아볼까요? 첫 번째고요. 어, 우리가 그동안 봤었던 분수들의 이름을 드디어 이제 알려줍니다. 어, 그림을 보면 사과 주스를 만들 때 사과, 꿀, 레몬즙이 필요한데 그 중에 사과 한 잔을 만들, 아니, 사과 주스 한 잔을 만들려면 사과가 사분의 일 개가 필요하다. 그러면 사과 한 개가 이렇게 있었던 거를 네 개로 똑같이 나누어서 그 중에 한 개씩, 한 개씩이 요, 그 중에 한 개가 필요하다. 네, 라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사과 주스를 만들 때 한 잔만 만들 게 아니고 여러 잔 만들 거라서 만들다 보니까 사람이 다섯 명이나 있어요. 그래서 다섯 잔의 주스를 만들 겁니다. 그랬을 때는 요 조각이 하나, 둘, 셋, 넷에다가 한 조각이 더 필요하겠네요. 그쵸? 한 조각이 이제 더 필요하게 된 겁니다. 아, 그림을 잘 못 그리겠다. 뭐 이런 식으로 한 조각이 더 필요하게 되면 이, 이 다섯 조각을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겁니다. 자, 천천히 해보면, 자, 사분의 일 개를 일, 이, 삼, 사, 오 개만큼 색칠한대요. 자, 사분의 일이 한 개면 이만큼이고, 사분의 일, 두 개면 두 칸 색칠하고, 사분의 이, 세 개면 세 칸 색칠하고, 사분의 삼, 네 개면 네 칸 색칠하고, 사분의 사. 어, 다섯 개는 색칠하려고 봤더니 하나, 둘, 셋, 넷 하면 사과 한 개가 끝나죠. 그럼 사과 한 개가 더 필요해요. 사과 한 개를 다시 네 조각으로 나누어서 다섯 해놓고 똑같이 사분의 일, 사분의 이, 사분의 삼, 사분의 사 가니까 사분의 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사과 한 개를 네 개로 나눈 조각이 몇 조각 있다? 다섯 조각 있다. 자, 그럼 사분의 오만큼 사과를 쓰려면 사과는 사실 두 개가 있어야 사분의 오만큼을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일보다는 좀 큰 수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겁니다. 수직선에 나타낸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만큼 더 있는 사분의 이, 세 개 사분의 삼, 사분의 사인데 사분의 사 여기 위에 뭐라고 써 있어요? 일이라고 써 있고, 자, 거기서 사분의 일만큼 더 갔으니까 사분의 오입니다. 자, 여기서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것, 사분의 사는 사분의 사라고 안 쓰고 일이라고 쓰면 되겠다. 분모와 분자가 같으면 숫자 일이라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것, 이렇게 세 개죠. 분모와 같은 것, 이거죠. 분모보다 큰 거, 요거죠. 요 세 개의 이름을 오늘 공부를 해보자는 겁니다.
자, 그래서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것, 우리가 계속 봐왔었던 이런 분수들을 진분수, 분수인데 진, 진짜라는 분수고요. 사분의 사, 사분의 오와 같이 분모가 같거나 분모보다 큰 분수를 우리는 가분수, 뭐 가짜지만 음, 어쨌든 가분수라고 합니다. 어, 분수라는 말에는 일보다 작은 숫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일보다 작은 진짜 분수인 거고요. 가분수라고 하면 어, 분수는 분수지만 일보다 큰 분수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한 가지 더, 사분의 사는 일과 같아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라는 숫자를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자연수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진분수, 가분수 여러분들 진분수는 분모가 더 큰 것, 가분수는 분자가 더 큰 것을 찾아서 쓸 수 있을 것 같고 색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둘 다 가분수니까
전화 끊었어? 아니.
둘 다 가분수니까 일을 넘어간다는 것 또는 이를 넘어간다는 것, 삼을 넘어갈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가분수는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되는 여러 가지 분수 이에서 다른 방법으로, 다른 모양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